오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창조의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공부할 성경의 첫 번째 책인 창세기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원시 인류의 역사로 천지창조와 선악과 대홍수 그리고 바벨탑 사건 등을 이야기해요. 이어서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이스라엘 족장의 역사로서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요셉을 중심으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주하였다가 애굽으로 내려가기까지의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긴 호흡으로 이 말씀을 나눌 때 은혜가 가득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먼저 오늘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야기죠. 그래서 창세기 일 장은 성경 전체, 우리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가장 중요한 근거가 되는 기초와 같은 말씀입니다. 사실 오랜 시간 동안 많은 불신자와 무신론자들은 하나님의 존재 혹은 그 창조의 근거를 증명하고 설명하라고 요구해 왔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런 요청에 대해서 대꾸하거나 언급하지 않죠. 너무 당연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증명하고 설명한다고 한들 그걸 받을 수도 없음을 아셨어요. 믿음 없는 사람들에게 어디부터 어디까지 설명해야 믿을 수 있을까요? 대신 일 장 일 절로 가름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네 단어가 얼마나 위대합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의 모든 것을 담고 있어요. 그 시점과 주체, 대상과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제시하는 말씀입니다. 먼저 창조의 시점이죠. 태초라고 하십니다. 태초는 시간이 막 흐르기 시작한 시간의 원점, 곧 시간의 출발점을 의미합니다. 무에서 유로의 창조는 시간의 시작과 동시에 이루어진 거예요. 이것은 분명한 역사적인 사건이지만 체험 불가능한 단회적인 사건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도 이 시간의 시작을 경험할 수 없고 그 개념조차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은 태초라는 시간의 시작점, 곧 창조의 시작점에 대해서 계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 주신 거예요. 또한 동시에 하나님이 우리와 달리 시간의 제한 속에 계시지 않음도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 오늘 일 절은 창조의 주체를 말씀하고 있죠. 태초에 하나님이. 자, 이것은 창조 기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분명히 하나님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자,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태초가 있기 전부터 계시던 분이에요. 출애굽기 삼 장의 설명이 정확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아무도 하나님을 만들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존재를 시간으로 가늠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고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변함없이 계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그 하나님이 스스로 창조의 주체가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창조의 대상을 밝히고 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여기서 천지는 모든 걸 포함합니다. 곧 창조의 대상이 하늘과 땅뿐만이 아니라 그 안에 존재하는 모든 걸 포함한다는 거예요. 특히 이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이것들을 창조하셨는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사실 세상이 말하는 창조는 실상 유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것들이에요. 반면 하나님의 천지 창조는 하나님께서 유에서 유를 만들어내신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신 유일하며 가장 위대한 창조 역사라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 창조의 구체적인 실행에 대해서도 말씀하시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창조하시니라. 이 세상 만물을 하나님께서 지으셨음을 명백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창조의 시점과 주체, 그 대상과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제시하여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일 장 일 절 이 말씀은 확실한 창조의 증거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삼 절 이하는 이제 창조의 명령이 쭉 이어지죠. 삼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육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구 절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십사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이십 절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이십사 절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아멘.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자 모든 게 그대로 됐습니다. 하나님께는 다른 도구가 필요 없으셨어요. 시간도 따로 필요 없으셨습니다. 오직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통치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창조는 우리가 생각하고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역사, 그 세밀하심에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하나 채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의 역사를 시작하시기 전 태초의 상태가 어땠습니까? 오늘 이 절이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말 그대로 혼돈과 공허였어요. 아무런 질서도 생명도 빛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창조의 손길이 닿으니 어떻게 변합니까? 혼돈의 상태가 정리되어서 나누고 모이게 되었고 공허의 상태는 만들고 채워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창조의 손길이 임할 때 부어지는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흑암 속에 빛이 임했고 하늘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땅과 바다가 생겼어요. 해와 달과 별이 생겼고 물고기와 새, 동물로 이 땅이 가득 채워졌습니다. 혼돈과 공허가 나중에는 생명으로 가득 차게 된 거예요. 온전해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창조하신 모든 걸 보시고 좋았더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사 절과 십 절과 십이 절, 십팔 절, 이십일 절, 이십오 절에 나옵니다. 여섯 번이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곧 하나님이 만드신 것은 완전하고 아름답고 선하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창조의 섭리이며 우리 속에 믿음을 창조하실 때의 놀라운 역사인 거예요. 창조의 하나님이심이 명백하죠. 또한 이것은 우리 삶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믿음 없는 우리의 삶 역시 본래는 죄악으로 인한 혼돈과 공허 그 자체였어요. 그 어떤 것도 우리의 내면을 정리할 수 없고 채울 수 없습니다.
이것이 죄악의 결과입니다. 세상의 재물로도 명예, 쾌락으로도 우리 영혼의 허무함을 그 어떤 것도 채울 수 없어요. 아무리 많이 가져도 아무리 높이 올라가도 여전히 공허할 뿐입니다. 하지만 오직 하나님 창조의 은혜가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비로소 혼돈과 공허는 정리되고 성령의 운행하심으로 믿음의 질서, 온전함이 부어지는 것입니다. 곧 창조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믿을 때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를 통해서 창조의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고 그대로 사랑하시며 그 길을 인도하심을 믿고 바른 신앙의 질서 안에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 창조하신 은혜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다스리심이죠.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주관하십니다. 그 다스리심을 믿고 나아갈 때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거예요. 또한 온전하게 하심이에요. 하나님을 통해 모든 혼란은 종결되고 공허함은 채워지며 생명의 역사로 가득해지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믿고 감사할 때 우리의 인생도 그렇게 온전하게 됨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믿음의 근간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믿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믿고 창조하신 섭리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온전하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부족한 우리는 여전히 삶의 혼돈과 공허함 가운데 있을 때가 있사오니 창조의 은혜를 베푸시어 생명으로 채워주옵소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그 능력으로 우리의 마음과 삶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손길을 날마다 경험하며 창조주 하나님을 높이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